네, 여러분, 톰 클랜시 더 디비전 투 비공개 베타가 시작됐습니다. 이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총 사 일 동안 진행되는 베타고요. 출시일은 삼월 십이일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십일일까지 비공개 베타, 십오일이야?
원래 아니야?
하여간 십일일까지 이제 비공개 베타를 끝내고 삼월 달에 한 달쯤 뒤에 이제 오픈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 해보도록 하죠. 야, 근데 고급으로 낮췄는데도 지금 씨피유랑 메모리가 터질려 한다? 완전 갓겜인데
터지 랩도. 그 정도는 포기해야지.
이 정도는 포기해야 되나? 방송하면 안 끊기지.
응.
음. 이거 그거 뭐였지? 확실하게 줌하는 게? 아 이거 어 뭐야, 아 B 누르면 이제 바로 그게 뜨네? 장비가 원래 떴었나?
그거는 원래 뜨지 않았었나?
어디 보자. 이게 그 조, 줌이 뭐였지?
확실한 줌이란 게 뭐야? 지금 우클릭 그거 누르고 있는 게 줌이지.
이거 그거 배, 아 이게 일, 일 인칭 scope 있어야 되던가?
scope가 있어야지, 그건.
일 인칭 줌이?
일 인칭 줌은 줌 scope가 있어야지.
야 잠깐만, 반동 잡기가 전보다 일보다 더 힘들어진 거 같냐 지금? 기분 탓인가?
약간 너도 없어야지. 근데 그런 그런 기분이긴 했어요. 되게 많이
그니까 일, 일에 비해서 확실히 지금 반동이 더 많이 올라왔다는 느낌이 드는데? 일 때보다 더 힘들어 지금 반동 잡기가 생각보다. 그럼 뭐 좀 더 현실성 가미된 거니까 뭐 이건 나쁘지 않은 부분이고.
키마로 합니까?
어, 키마라고 있지, 게임패드가 아니라. 나 디비전 도무지 게임패드를 못 해먹겠더라.
근데 진짜 이라고 해서 근데 그게 일이 나와. 기본적인 그 게임 성격이 다른 것 같아.
기본적인 게임성은 다르지가 않은데 좀 세부적인 것들은 좀 바뀐 것 같아 확실히.
그래서
일단 shield가 생겼다는 거? shield 원래 있었나?
없어졌지.
그러니까 우린 shield 없었잖아. 쟤네들이 있는데.
실드를 우리는 들고 있었어야 들고 있었어야지.
어, 쟤네들이 있는데 왜 우린 못, 왜 우리는 shield가 없었냐고. 나 그게 제일 억울했거든?
I've got eyes on a division agent heading north toward the White House.
오케이.
Looks like they've cut down a group of hyenas and are headed this way.
Agent, if you can hear us on this frequency, keep pushing forward and blindside these bastards.
<clears throat> 일단 갑시다. 난 베타까지 주어진 그걸 다 해야지. 메인 미션 다 해봐야지.
해야지. 깔끔하게
처음 게, 베이스 진지가 여기는 이번은 백악관인가 보네.
스케일이 엄청나게 커졌죠.
음, 스케일이 좀 커졌구나.
도시에서만 하다가 갑자기 그냥 배가
어, 깜짝아. 어우야, 무서운 친구들 많네. 쟤 왜 그게 안 다냐? 미친 거 아니야.
한 더 있었네.
뭐가? 아, 정신 나간 방향감각 상실.
정확하게 좀 기업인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쟤네도 우리한테 우리한테 있는 그런 게 수 있는 것 같은데 원래 갖고 있던 거 추가해.
너 지금 마이크가 작게 들려, 씨. 잠깐만, 이거 끝나고 켜야겠다. 키워야겠다. V였나 이거? 뭐야? V 꾹 누르면 shield pack인가 보네? 아, shield pack 겸 heal이구나?
지는 수류탄.
근데 heal하는 게 좀 늦어졌다는 점은 이건 살짝 좀 아쉬운데.
더 열심히 해야지 그래.
우리같이 지금 둘이서밖에 안 하는 사람들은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방금 나 뒤질 뻔했어.
<laughs> 아니 여기서 여기서 죽인 적이 있었네.
아닌가? shield가 터질 뻔한 건가?
실드가 터질 뻔한 거지.
어, 그치?
어, 주황색 나눠줬어.
다 죽어!
진짜 튜토리얼에서 죽으면은 진짜 우리의 미래는 없다.
좀 심각해.
<laughs> 빠른 손절을 해야 된다.
어. 후, 이거 편집 언제 하냐 또 귀찮게. 에휴.
There's the agent! Get that fire out!
와, 아이템 하나도 안 들고 갔네.
Safe area entered.
자, 안전지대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starting 자체는 디비전 원하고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런데 어, 확실히 다르진 않네요. 근데 스토리 라인이 처음 인트로 영상을 제가 못 보여드렸는데 캐릭터만 생성해놓고 이제 설정 만드느라 일단 인트로 영상을 보면은 디비전 원 시간선에서 좀 더 뒤쪽으로 간 느낌입니다 지금.
Hey, thanks for the help out there. You should check in with Manny, our coordinator, upstairs in the blue room.
그런 거 같지? 너가 생각하기에도?
And come by here if you ever need help with your tech.
음, 그래야 작전기 들어가면 한 명, 한 번 더 설명해 줄 거야.
음.
아무래도 일단 그걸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디비전 요원들을 일단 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충 보기만 해도. 이제 디비전 원 할 때는 이제 그쪽 제이티에프인가? 걔네들? 무슨 요원들이었지?
제이티에프.
제이티에프 대원들이 그냥 요원이란 것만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 좀 있는 것 같아. 자, 담당관 만납시다. 백악관까지 터질 줄은 몰랐는데 이게? <laughs>
This is you. Welcome to D C. I'm Manny. I run comms. I'm guessing the division alert brought you here? Damn glad to see you. Let me show you exactly how screwed we are.
하...
Ever since the J T F imploded, the city's become a playground for murderous fuckheads.
뭐야?
There are several main factions, and a whole lot of bottom feeders sucking up whatever the big dogs miss. A few civilian settlements are still holding out against all this villainy. They need more help than we've been able to provide, especially since the Division network went dark. Um, that's Kelso. She's one of the last surviving agents in D C. She's operating at the theater settlement on a priority mission. You should go check in with her. If anyone knows how to get these systems back online, it's her. Oh, and um, introduce yourself to the locals while you're at it. It'll comfort them to know there's a new sheriff in town.
<laughs> 이거 근데 디비전 원보다 상황이 더 안 좋잖아.
By the way, Agent, head downstairs and check in with the quartermaster.
디비전 원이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그래도 디비전
He can get you set up with some
마지막에
원은
division tech.
어느 정도 회복을
제이 잠깐만, 아, 잠깐, 잠깐, 잠깐,
You're gonna need the
했는데
아, 잠깐만.
edge.
나 네 마이크 좀 키워야겠어. 자, 일단은 디비전 원하고 상황을 비교를 해볼게요. 디비전 원에서는 일단은 디비전 요원들이 투입되기 전 일 차 요원들이 싸그리 몰살당한 상황이었죠? 한 명, 한 명 빼고, 한, 네, 어, 네, 네, 로고 요원 포함해서 네 명 빼고.
몇 명 로그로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더 안 좋은 게, 그래도 원 때는 제이티에프로 남아있었는데 지금 제이티에프도 초토화돼 있고, 현재 워싱턴 디씨에 남은 먼저 투입된 디비전 요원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조졌네요. 네, 개 같은 거. <laughs> 진짜 조졌는데 이건 상황이? 어찌 왜 더 최악으로 가냐? 그러면 그 디비전 일에서 우리가 열심히 구른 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뭐 좋다가 돼야 <laughs> 디비전 투가 나오지.
어?
그래야 투가 나오지.
아, 네, 그렇군요. 일단 스킬이, 아, 스킬이 세부화됐네.
어른들의 사정이란 거야.
하이브는 처음 본 건, 처음 보는 건데, 파이어플라이, 화, 파이브, 화학물질 발사기, 이렇게 세 개는 처음 보는 거네요. 아, 드론까지.
내가 지금
드론도 처음 본다. 어.
드론 하나랑 turret 하나를 했어요.
음. 나는 역시 우리 뿔뿔이. <laughs> 역시 우리 뿔뿔이가 아닌가. 자, 뿔뿔이 뭐 있지? 스킬, 뭐야, 폭발성 변형이랑 이건 무슨 그거야? 공중폭발 변형? 역시 공중폭발이 짱 아니냐? 뿔뿔이는?
옛날에는 좀 tech 올려야 갈 수 있는 거였어.
어, 개꿀이고. 역시 뿔뿔이, 뿔뿔이가 애정이지. 터렛 성능도 좀 강화됐으면 좋, 좋겠다, 이번 디비전 투는.
turret에 뭐, turret 뭐 여러 개 있어. 이번에 sniper turret 있더라.
어, 그래? 특전, 뭐야, 잠깐만.
재구경 쏘는 거.
특전이라는 게, 잠깐만, 뭐야, 특전? 어, 무기 슬롯? 자, 이것도 특전으로 주네, 무기 슬롯을.
비싸게 먹는 거지.
어, 스킬 슬롯.
근데 어차피 초반에 두 개 주니까 그거랑 스킬 슬롯 하나 올리면 돼요.
어, 스킬 슬롯 올리면 될 것 같아. 어, 그리고 스킬, 스킬, 지금 스킬 보너스가 하나 더 있잖아.
스킬 하나 더 지고
넌 지금 turret이랑 뭐 했다고? 데이, 드론?
turret이랑 turret이랑 드론. 드론 중에서도 힐링
난 그럼 대인, 나는 그러면은 너가 뭐 했어?
드론에 힐링이 있어가지고.
힐링?
Turret? Turret은 sniper 드론.
아니, 나, 나 지금, 나 지금 드라이버, 드라이, 나 지금 드론 보고 있어.
Turret. 어떻게
폭격기 할까?
드론은 힐링 드론. 보완기. 보완기.
보안기는 못 찍는데? 베타에서 이용 불가야. 아, 보안, 아, 아니네, 아니네.
보완기.
어, 방어도 해보? 나도 그럼 일단 보안기로 하자, 혹시 모르니까.
에이, 그럼 재미없지.
어? 아, 이미 했어, 보안기.
헐.
폭격기 할까 했는데 역시 둘밖에 없, 없는 게 좀 불안해가지고. <laughs> 설마, 설마 베타에서 뒤질까 싶긴 한데, 설마 베타에서 뒤질까 싶긴 한데, 우린 언제나 설마를 뛰어넘는
아, 베타인데 뭐.
The feeder settlement is off to the east.
사람들이잖아? 가능해.
You'll probably run into some trouble along the way.
아니, 이거를, 아, 이거를 이렇게 하다니.
You'll have to do this block by block, but I'm sure you'll be fine.
극장 정착지부터 이제 그거인 거지? 주 미션 시작인 거지?
음, 뭐, 온라인이 가능하지 않을까.
어, 이거 파티, 여기 social. 어, 초대. Free roaming. 지원 요청 누르면 되나? 아, 여기 있다. 그룹, 그룹에 초대. 초대 보냈어. 그리고 스킬을 어디서 끼우지? 여기서, 아, 여기서 장비에서 끼우네.
스킬은 장비에서.
대인유도 지뢰. 파이어플라이는 보니까 얘도 약간 드론 계통인 것 같은데 느낌이. 그치? 안 그냐?
파이어플라이가 어디 있어?
그 아직 베타에서 이용 불가능하네.
아,
그치? 뭐 하이브는 저거는 처음 보네. 좀 공중에다가 매달아 놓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번에 스킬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clears throat> 갈까?
갈까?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지.
어, 일로 나가는 거야?
응? 여기로 나가는 거 아니야?
맵을 보아, 맵을.
아, 여긴 우리가 들어왔던 곳인데? 아닌가? 그치, 여기 들어갔던 곳이지.
정상시에 지금 맵이 찍혀 있는 거 아니야? 맵?
내비가 찍혀있나?
저쪽 오른쪽에 있네.
어, 가보자. 나 확실히 그래픽은 훨씬 좋아졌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약간 이제
어, 나 이게 왜, 나 왜 여기만 들어오면 지금 화면이 막 이상하게, 밝기가 이상해지냐? 하... 그래서 뭐 밝, 뭐 어.
작전 기지인데 여러 명이 있을 수가 있네. 클랜 속도 뭐야? 클랜 뭐야?
어? 클랜이 생겼나 본데?
클랜이라는 것도 있어?
클랜이 생겼나봐. 확실히 아직 베타라 그런지 밝기가 좀 이상하긴 한데 뭐 이 정도면 아직까지는 할만한 수준이고.
오, 뭐야, 여기 앉을 수도 있나봐. 아, 아니구나. 아, leaderboard였구나. 갑자기.
빨리 와 임마.
아, 의자에 상호, 상호작용 있길래.
음. 아직까지는 맵이 다 열린 게 아니지 근데.
아니지, 아니지.
아, 워싱턴 디씨 이발견으로 뜨네. 아닌가, 이 맵 전체 맵은 이미 다 나와 있는 건가? 설마 이게 전체 맵인가? 아니겠지?
이게 전체 맵일걸요, 실제로는 근데?
설마? 아, 그런가? 그럼 생각보다 좀 일찍 끝날 것 같은데?
The neighborhoods you'll be moving through are hyena territory. They're a bunch of vicious assholes who prey on the weak and vulnerable
네. 디비전 원보다 오래
이쪽으로 가면 안 돼.
and kill for kicks.
걸리겠지.
이쪽으로 가면 안 돼.
And they destroy whatever they can't steal for themselves.
잘못 들어왔어 우리. 잘못 나왔어.
And they've been an especially serious problem for the theater settlement.
네.
이쪽으로 나가는 게 아닌데?
Given our situation, we need the help of the settlements.
길이?
But they can't do much if they're struggling to survive. So see what you can do to take some pressure off them.
음, 저쪽으로 나가야 되네. 근데 캠프 내에서는 맵이 안 보여가지고 내비게이션이.
But don't forget that we have to get the Shade Network back to full strength. In a lot of places, the division has been the only thing holding people together. But where D C is a priority, most agents are completely cut off. They're not gonna last long without support.
아, 이거 다크존에 어, 어, 어.
근데 작전 기지인데 우리가 같이 있을 수가 있.
원래 작전기 같이 있을 수 있었잖아. 원 때도 그랬는데?
아니, 아니, 작전 기지는 아니고 작전 기지는 원래 업그레이드하는 작전 기지는 한 점밖에 못 들어가.
아, 그랬나? 그 베이스 캠프들만 같이 가나 했나?
그 중간에 뭐지? 베이스 캠프만 같이 갔어.
오오오오, 뭐야, 드론 어디 갔어? 오, 드론이!
뭐야? 어, 드론 따라온다. 뭐야? 나한테 지켰는데 갑자기?
이를 꾹 누르면은 자폭하고. 오케이 오케이. 쿨 타임 구십 초네? 꽤 긴데? 자주 못 쓰겠다 이거. 위급할 때만 써야겠다. 오십 초면. 그리고 다, 디비전 원을 이미 해보신 분들은 뭐 당연히 투 정보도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이번에 투에서는 다크존에 있어서 로그 요원들이 할 수 있는 게 좀 더 많이 늘어났어요.
네,
왠지
한 명 더 로그가 생겼다.
어?
플레이어,
뭐가?
플레이어를 사살하는 로그가 아닌 다른 로그. 그러니까
아, 해킹하는 거?
뭐 잡는 거더라? 엔피씨 잡는 거나?
어? 그래. 아니 뭐 로고 요원이 뭐 에스에이치디 같은 막 그런 것들 막 해킹한다든지 뭔가 좀 로고 요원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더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예, 확실히 다크존 쪽 컨텐츠에 있어서는 좀 더 늘어난 게 있습니다.
그냥 아이템 훔쳐간. 어, 되는 거.
그리고 이제 디비전 원 같은 경우에는 그 다른 여타 피브이피 컨텐츠들이 디엘씨로 풀렸었는데 일단 디비전 투는 기본으로 일단 있는 것 같아요.
뭐가 있는데? 표시.
이건 뭐야?
Hold up. They're still too spread out.
라디오 같은 거 같네.
음, 디비전 원 때도 있었던 거네.
Not if they notice us first. Keep your goddamn head down. Look at those idiots. They have no idea what's coming. That's the fucking idea. Get your fucking head down.
근데 얘네가 하이에나로 불리나 보네. 원래 뭐였지? 집단 이름이?
If you're expecting
원래는
원에선?
candy, you're in for some disappointment.
집단이 여러 개 있어. 맨 처음에는 라이엇이었지.
Seeing it fly everywhere when you whack the shit out of the piñata. I don't think I'm gonna be too disappointed.
이번에는 하이나랑 불. 뭐지, 뭐, 뭐야.
어, 왜 깝쳐 이 자식들이. 여기는 클리너 안 나오나?
뭐지? 방어가 그냥 난 자동으로 회복이 돼. 원래 가만히 있으면 회복이 되는 거야? 전투가 끝나.
아 맞다, 이거 넘어가는 거 컨트롤이었지? 자동 넘어가기 기능 있지 않았었나? 내가 안 켜놨나 보다 지금. 자동 파쿠르 기능.
넘어가기는, 아,
어, 자동 파쿠르 기능 있잖아.
있지, 있지.
응. 여기서 한번 뽁뽁이 써보자.
어, 이렇게.
뽁뽁이 가라! 호잇!
미션 장소가 아닌데,
아니 보이길래 죽이, 죽이러 온 거야.
영웅해야지, 씨.
아 이제 지정할 수 있네. 어느 위치로 가라고 뽁뽁이한테. 이렇게 봐봐. 홍! <laughs> 가자. 아 역시 우리 뼈, 뽁뽁이 좋아.
어, 죽었네.
하, 그럼 디비전 원에 있던 요원들은 어떻게 됐을지 궁금한데. 모르긴 몰라도 못해도 반년은 지났다는 거잖아. 지금 여긴 여름이니까.
뭐, 제도 그 정도는 지난 거지.
어, 못해도 반년 지난 거고.
설마 그, 그 정도면 말에,
근데 설마 반년 만에 제이티에프가 터졌을 리는 없을 거고 못해도 일 년 반은 넘게 지났다는 거 아닐까?
쟤는 근접인가 보다.
어. 근접 애들은 여전히 멍청하게 그냥 뛰어오네. 오케이, 장비 얻었고. 아, 장비 좀 갈아 낄게. 무릎 보호대 하나 새로 얻었어.
현장 숙대 상자라는 게 있는데? 뭐지?
레벨 오- 올리면 주는 거. 까면 아이템 나와요.
아, 그래? 일단 갑시다.
어, 뭐야, 근데.
진짜 성경도 꼬드기고 있거든? <laughs> 디비전 투 사면은 베타 테스트를 할 수 있어.
헐.
당첨이 안 돼도. 예약 구매를 걸면은.
아니면 그냥 하고 출시면 저한테 말씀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그냥 베타 당첨된 사람들한테는 그 네 명이 살 수 있게끔 초대 코드를 세 개를 주기 때문에 내가 이미 성경한테 이미 내가 엠씨에서 받은 거 코드 보내줬어.
헐.
생각보다 반동 잡기 힘들어졌다. 에? 원 때보다 확실히 느껴지는 건데.
그래서 연- 연설 아직 안 쏘고.
어. 너 근데 목소리 좀 뚝뚝 끊기는데 내 컴퓨터 문제인가 이거? 어, 에코 재고추 오랜만에 본다 이거.
I gotta get back to work. Thanks for the movie, Manny.
중재 보살 뭐야?
Anytime, Neil. You coming over for dinner? Not tonight. I gotta meet with some National Guard buddies.
방해 발생?
They're worried they'll get called to help with the quarantine in New York. Okay. <laughs> This is serious. It's the flu. You remember swine flu?
음.
Everyone freaked out for nothing. You'll see. In a couple of months, no one will even remember what the dollar flu was, like Y two K.
그치.
Y two K.
디비전이 초토화된 이유가 달러프로 때문에 초토화된 거였지.
You really know how to make a guy feel old. <laughs> I'm just messing with you. But I don't know. This doesn't feel like it's just gonna blow over. People are scared. And you know what happens when people get scared? You worry too much, mijo. Give me your wallet. Yeah. Don't make us hurt you.
아, 갑시다. 뭐 이런 세세한 스토리들은 이제 본 게임 시작되면은 보고.
You're coming up on the theater settlement. The woman who runs it is named Odessa Sawyer. Try to stay on her good side. You're coming up on the theater settlement. The woman who runs it is
주요장.
음, 극장.
named Odessa Sawyer. Try to stay on her good side.
카메라를 보여줘.
Safe area detected.
여기도 safety area구나. 일단은 과연 디비전 투에서는 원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올지 안 나올지에 대한 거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안 나올 것 같아. 장소가 너무, 장소가 너무 달라가지고 디비전 원에 관련된 내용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안 나올 것 같아.
뭐가 나?
세계관적인 면에서 나올 수 있을지 몰라도. 자, 극장 정책지에 도착했습니다.
You want it? I got it. Or I'll get it for you.
정착지에 도착했고, 어, 이제 뭘 해야 되지?
여기로 올라가야 되네?
여기 거기로 올라가야 돼?
아, 여기인지 모르겠.
아, 반대쪽이잖아, 엄마. 저기 저기 계단 계단 왼쪽 계단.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네. 오데사 소여 찾기. 네, 오데사와 대화.
아, 이거. 뭐야, 아.
If you're looking for Agent Kelso, she just left.
켈소 요원을 찾는다면 방금 여기 떠났다.
I should have gone with her. But I'd only slow her down. I know you got your own problems to deal with. But them hyena motherfuckers took my little girl to get to me.
자, 일단 바로
If you can help, I'll be on your debt.
오데사랑 좋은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군.
And I always pay my debts.
바로 생겼군. 이래야 게임이지. 그치?
이거,
어. 왜?
이거 일이랑 똑같은데?
이래야 똑같다고?
일에도 처음에, 뭐지, 작전기지 구축하기, 아니, 구축하고인가? 구축하기 전인가?
어.
헬리콥터도 날라오고 나와서
응.
캠프에서 딸 하나 구해주는 걸린 거라 나한테. 미션 중에.
있었나? 근데 그게 메인 미션은 아니었잖아.
메인 미션 아니야? 메인 미션이야?
그니까.
메인 미션이었을 그것도?
일단 내려가자.
나 님의 정착지를 방문 중이래요.
아, 그래? 내가 그거라 그런가? 여기로 내려가도 되나?
내가 하는 것들은 여기 다 반영이 안 돼.
잠깐만. 여기로 내려가도 되는 걸까?
좋은 선택은 아닐 것 같아.
좋은 선택은 아닌가? 그래, 가자.
어, 뭐야.
어, 깜짝아, 뭐야. 에? 아, 사교연습.
아, 사격 연습하는?
정착지.
아, 아니지, 아니지. 어떤 일로 나가면
정착지는 도시의 적대적인 세력에 반대하는 민간인 안전피난처입니다. 새로운 주임무, 보조임무 및 기타 활동을 개방하려면 정착지를 이용하십시오. 정착지는 플레이어의 도움을 받아 발전을 거듭하게 되며 작전기지로 영입할 수 있는 대원을 제공합니다. 작전기지로 대원을 영입하면 뭐가 좋은데? 일단 가자. 이쪽에도 나가는 길 있지 않을까?
걔네가 일을 해주겠지. 저번 이- 원처럼 전기공 이렇게 막 모으고 그랬잖아.
아, 이래주나? 음, 여긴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이 게임은 역시 이번에도 그렇지만 저희들에겐 험난한 길찾기 게임이 될 것 같군요.
<laughs>
<laughs> 둘 다 길치는 아닌데 길치 같은 느낌이 있어서, 예, 하여간 뭐 그냥 이쪽으로 내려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왔던 길로 내려가. 차라리. 거긴 좀 아닌 것 같아.
아, 맵을 보면 되지? 여기로 내려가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내려가도 간다.
아니, 가게야, 가, 가게 치면 못 가게 나겠다.
아, 여기 바로 나가는 길이 있네. 이렇게 내려오니까.
오, 오.
우리가 존나 멍청하게 걸었던 걸로.
Leaving safe area.
자, 갑시다.
뭐, 뭐야.
그랜드 워싱턴 호텔로 가도록 하죠.
음식을 찾아 이동 중이래.
음, 이제 시민들이 뭐가 필요한지도 다 알려주나봐.
아, 나 음식이야.
일단 더 보기 편하게 알려주나봐. 우리 어차피 지금 가진 음식도 없잖아.
내 먹을 것도 없네.
음, 물을 찾아 이동 중. 혹시 내가 물 줄 수 있나?
Good to see the division stepping up.
얘 방금 디비전이라고 했거든? 일반 시민들도 이제 디비전 요원에 대한 정체를 알고 있나 본데?
Yes.
모르는 거야, 솔로?
원래 근데 디비전 요원들 그거였잖아. 비밀 활동이었던 거잖아. 물론 일 터진 다음에는 일 터진 다음에는 대놓고 활동하긴 했는데.
아, 그니까 비밀 활동인 거지. 활동을, 활동을,
You're right next to the Washington Hotel.
활동, 일터졌 그냥
Okay, here we go.
어우
걸어,
That should get their attention.
야.
뭐야, 깜짝이야, 어이씨.
Head to the service entrance on the east side of the building.
어우, 시작부터 막 예술을 보여주시네. 가라 콩콩이! 콩콩아 가! 가서 족쳐!
리얼. 하나밖에 못 잡았는데?
당장 너무 많은 걸 바랄 수는 없는 거니까.
Once you're inside, find a way to the atrium.